안녕하세요, 철사장입니다. 오늘은 흔히 말하는 남자들의 로망이라고 하죠. 수염과 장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전부터 수염을 기르기 시작했고 어, 지금까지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장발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삼 개월 정도 기르고 있습니다. 보통 삼십 대 남성분들은 약간 수염이랑 장발 같은 경우에 아무래도 큰맘 먹고 길러야 하잖아요. 연애도 하셔야 되고 뭐 직장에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어렵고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염이랑 장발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어, 오늘은 제 경험에 빗대서, 어, 수염이랑 장발을 했을 때, 어, 어떤 점이 어려운지, 그리고 어떻게 유지를 해야 되는지 제 나름대로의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수염이랑 장발을 기른 사진을 보고 그럼 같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laughs> 사진을 보면, 어, 이게 누군가 싶을 정도로 다른 사람이 있는데, 이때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 사월이네요. 지금 보면 전혀 다른 사람이 지금 앉아있네요. 뭔가 분위기가 진짜 성실하게 일하는 삼십 대 직장인 같은 느낌인데요. 이때 몸무게가 칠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갔고요. 어, 지금 보니까 진짜 날씬하네요. 이때는 보시다시피 뭐 preppy look이나 아니면 클래식 웨어 위주로 좀 옷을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때 뭐 workwear나 이런 걸 안 입었던 건 아닌데, 이상하게 workwear나 뭐 밀리터리 울을 입었을 때 좀 잘 안 어울리는 느낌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어, 그때부터 약간 수염을 한번 길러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수염을 기르기 시작했는데, 수염을 기르기 시작한 이후로부터 한 두 달 정도 기른 모습입니다. 어, 확실히 머리도 깔끔하게 포마드를 하고, 어, 수염을 기르니까 뭔가 더 클래식 웨어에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죠. 이때가 케임브리지 멤버스 행사가 있어서, 어, 가서 찍은 사진인데, 수염 하나로 좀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죠. 어, 그리고 뭔가 다섯 살에서 열 살 정도 더 많아진 느낌도 들고, 수염을 기르시면, 어, 분위기도 얻지만, 어, 나이도 덩달아 얻게 되는 그런 <laughs> 효과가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콧수염은 어느 정도 나는데 이 턱수염 같은 경우에는 좀 모량이 부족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렛나루에서 턱까지 이어지는 라인은 나긴 나지만, 다음 사진을 보면 한 네 달 정도 길렀던 것 같은데 이때도 좀 듬성듬성하죠. 그래서, 어, 이걸 어떻게 커버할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런 헤어 쉐딩 제품을 사용을 합니다. 이게, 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뒤로 머리를 묶었을 때 좀 헤어라인 같은 경우에 비어 보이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때 사용하는 제품인데, 저도 이 제품을 활용을 해서 좀 턱수염 같은 경우에 좀 듬성듬성 보이는 부분 같은 거를 좀 커버를 하고 다닙니다. 아마 이 이후로부터는 그 턱수염이 빈 곳이 잘 안 보일 거예요. 자, 바로 다음 사진부터 보시면 이 턱 그 라인이 되게 뚜렷하죠? 이게 이제 발베니 행사 때 갔던, 어, 사진인데, 확실히 이제 수염을 딱 기르니까 뭔가 클래식 웨어랑 찰떡으로 붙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저는 이제 장발을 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뭐 딱히 무슨 계기가 있어서 장발을 하겠다 이런 건 아니었고, 수염을 기르고 난 뒤로 뭔가 다양하게 옷을 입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보고 장발을 하면 제가 원하는 무드의 어, 스타일링을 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어, 머리를 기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제 삼월에 찍은 사진인데 어, 이때부터 이제 뒷머리가 좀 길러지기 시작했죠. 어, 아직까지는 좀 지저분한 느낌은 안 드는데 이때부터 어, 짧은 머리를 해오시던 분들은 정말 눈에 거슬리기 시작하거든요. 이제 전면에서 봤을 때는 약간, 어, 아직까지는 좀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하지만 이제 같은 삼월에 찍은 사진인데 이제 옆모습이나 뒷모습을 보면 뒷머리가 많이 그때부터 자라나기 시작해요. 이때부터는 스타일링이 진짜 중요한 게, 만약에 스타일링을 안 하고 그냥 다니시면 머리를 잘라야 될 시기를 놓친 사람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좀 스타일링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머릿결 관리도 이때부터는 해야 돼요. 이제 보통 남성분들이 머릿결 관리를 안 하시잖아요. 뭐 이발 같은 경우에도 한 달에 한 번씩 꼭 하니까. 네, 머리가 안 상하는 게 아니고 대부분의 남성들이 머리가 상하기 전에 잘라내는 거거든요. 이때부터는 트리트먼트는 진짜 필수입니다. 아마 린스랑 트리트먼트랑 그리고 에센스의 차이점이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텐데요. 뭐 이때부터는 만약에 머리를 기르실 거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런 것도 다 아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개털됩니다. 자, 다음에 이제 사월에 찍은 사진인데 어, 이때부터 이제 옆머리랑 뒷머리 같은 경우에는 좀 부풀어 오르기 시작해요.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대두처럼 <laughs> 보이기 시작하는 구간인데, 저는 포마드를 활용을 해서 옆머리랑 뒷머리 같은 경우에 좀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어, 다녔거든요. 그래서 어, 친구들이 이때 저를 보고 어, 전재준 컷이라고 어, 놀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같은 사월에 찍었던 사진인데 만약에 옆머리랑 뒷머리를 이렇게 붙이지 않고 다니면 지금 이렇게 되거든요. 이때부터 스타일링을 잘못하면 이제 거대 홍합에 먹히는 그런 어, 머리 스타일이 됩니다. 지금 머리 기장이 좀 어중간해서 이런 preppy look이랑 좀 잘 안 어울리죠. 되게 분위기 있다기보다는 뭔가 좀 지저분해 보이는 느낌이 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 기장이 이런 preppy look처럼 좀 깔끔한 룩에는 안 어울릴지 몰라도 이때부터는 좀 다른 룩이 잘 어울리기 시작해요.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어, 존 바바토스 행사장에 초청돼서 이제 갔다 온 건데, 어, 존 바바토스 자체가 약간 락 시크를 기반으로 한 그런 웨어잖아요. 만약 제가 이 수염도 안 기르고 뭐 그전처럼 머리를 깔끔하게 하고 이 옷을 입었다면 많이 안 어울렸을 것 같은데, 어, 지금은 어느 정도 좀 무드에 맞는 것 같습니다. 이때부터는 어, 바람 불기 시작하면 머리가 컨트롤이 안 되는 시기예요. 정면 사진을 봤을 때 뒷머리가 이제 빼꼼빼꼼 나오기 시작하는데, 어, 이것도 정말 좀 참기가 힘들거든요.
아마 이 시기 때 많이 포기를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같은 유월에 찍은 사진인데 어, 뭔가 느낌이 있죠. 이때부터는 어떤 옷을 입었느냐에 따라서 좀 무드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도 펜필드 행사장에 가서 펜필드 옷을 입고 찍은 사진인데 뭔가 양양에 있는 그 해변가의 그 카페 사장님 같은 느낌이 들죠. 그리고 이런 락밴드 티를 입어도 되게 잘 어울립니다. 어, 이때부터는 어, 저 사람이 머리를 자를 시기를 놓쳐서 기른 게 아니고 어, 뭐 때문에 기르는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구간이에요. 이때부터 제가 어, 긴 머리가 잘 어울린다는 소리를 좀 종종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서 제가 기존에 좋아했던 preppy look이나 클래식 룩을 못 입게 된 건 아니고요. 그럴 때는 제가 더 단정하게 이렇게 포마드를 발라서 뒤로 쭉 넘기는 스타일을 했어요. 볼드한 안경까지 써서 좀 스타일링을 해봤는데 어, 나름 잘 어울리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약간 장발 느낌보다는 그냥 어, 머리를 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찍은 사진인데 이때가 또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기르는 게 진짜 힘들었습니다. 어, 안 그래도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리에 좀 열이 많아서 여름에 이마에 땀을 달고 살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기르실 거면 겨울부터 기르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머리가 이제 묶이기 시작하면 아무래도 여름에 머리를 묶고 다니면 되거든요. 지금 저처럼 이렇게 여름에 머리를 묶지 못할 정도의 기장이면 그냥 다 참아야 돼요. 이때 머리를 자를까 말까 고민을 한 열두 번은 했던 것 같습니다. 같은 팔월에 찍은 영상인데 여름에 장발을 하시고, 어, 포마드나 아니면은 무슨 컬크림 같은 걸로 이렇게 올백을 하시고 이제 하와이안 셔츠 같은 거 딱 입으시잖아요. 어, 그러면, 어, 그 느낌이 진짜 멋있습니다. 어, 이것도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찍은 사진인데 앞머리랑 옆머리가 귀에 꼽히기 시작하면서 약간 안정권에 들어가는 시기입니다. 뭐 이때부터는 그냥 계속 이런 스타일링을 유지하고 계속 기르시면 돼요. 거의 뭐 일 차 거지존을 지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다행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르고 난 다음에 다른 분들을 만나면 어, 훨씬 잘 어울린다고, 어, 머리 기르기 잘했다는 소리를 더 많이 들었어요. 어, 물론 부정적인 의견도 많이 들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니까 안 그러면 <laughs> 못 기르십니다. 자, 이제 구월이 되면서, 어, 뒷모습을 찍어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진짜 컬이 이쁘게 져요. 전혀 펌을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뒤에서 보면, 어, 진짜 펌을 한 것처럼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이 시기 때 다른 분들에게 좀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뭐 어떤 펌을 하셨냐, 뭐 미용실 어디 가셨냐 이렇게, 어, 질문을 많이 하셨는데 어, 저 미용실 안 갔습니다. 자연 곱슬이라 어떻게 보면은 돈을 많이 아꼈죠. 어, 이제 정면 모습인데 이때도 앞머리랑 뒷머리를 귀에 꽂아서 다녔습니다. 이때부터 좀 살이 많이 찌기 시작했는데 이게 티가 덜 나는 이유가 그 턱수염의 사기적인 효능입니다. 이제 보시면 티가 나는데 이때부터 약간 목이랑 턱이랑 경계선이 모호해지기 시작하거든요. 하지만 이 털이 이 턱과 <laughs> 목의 그 경계선을 정확하게 그어주기 때문에 살이 쪄 보이지 않은 효과를 줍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 구월에 찍은 사진인데, 어, 이때 엑스니힐로 향수 광고를 찍은 거예요. 어, 이때는 또 정장이랑 되게 잘 어울리죠. 그 이유는 누가 봐도 멋을 내기 위해서 기른 느낌이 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그 전에는, 어, 이발할 시기를 좀 놓쳤나? 라는 좀 약간 애매한 기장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고, 이건 누가 봐도 머리를 이쁘게 보이기 위해서, 어, 좀 세팅을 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래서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원래는 제가 예상했던 이미지는 존윅이었는데, 저는 이제 머리가 워낙 굵게 웨이브가 지는 곱슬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기르면 기를수록 존윅과는 좀 거리가 멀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존윅은 포기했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찍은 사진인데, 이때는 이제 맨온더분 광고 사진을 찍기 위해서 머리를 세팅을 했어요. 어, 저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아하는 사진입니다. 어, 머리가 이날 좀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장발 그 기간이 짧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제 머리를 제가 만지는 게 서툴어요. 그래서 이런 광고나 아니면 무슨 행사를 갈 때, 어, 여자친구의 손을 좀 빌립니다. 아니, 여자친구가 좀 쉽게 가르쳐 주는데도 저는 잘 못하겠더라고요. 아마 제가 이제 장발을 하는 기간이 이제 길어지면 그때부터는 좀, 어, 저 스스로도 잘 하고 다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때 진짜, 어, 머리가 너무 잘 돼서, 어, 주변에서 머리 너무 잘 길렀다고, 어, 막 그런 얘기를 막 들었습니다. 이제 평소에는 스타일링 하는 게 귀찮으니까, 어, 저는 평소에 이렇게 다녀요. 어, 제품을 활용해서 그냥 올백으로 그냥 넘기고 다니거든요. 뭐 제 경험상 그리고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느낀 건데, 본인이 장발이 잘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번 올백으로 머리를 넘기신 다음에 주변 분들에게 물어보세요. 어떤 거 같냐? 잘 어울리냐? 했을 때 한 열 명한테 물어봤을 때 한 일곱 명이 어울린다고 대답을 한다면 장발을 하셔도 됩니다. 보통 올백 머리를 했을 때 안 어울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장발을 하시면 대부분 안 어울리더라고요. 보통 장발은 얼굴빨이다라는 말을 많이 하시던데, 이제 그것도 틀린 게 얼굴이 진짜 진하고 좀 이렇게 멋있게 생기신 분들도 장발을 하면 좀 많이 느끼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장발은 얼굴빨이다 라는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찍은 사진인데, 어, 이때부터는 누가 봐도 장발인 상황이죠. 보시면 이제, 어, 이렇게 클래식 웨어를 입었을 때도 어느 정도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workwear를 이렇게 입었을 때도 정말, 어, 느낌이 있죠. 확실히 이렇게 머리를 장발로 하고 난 뒤로부터는 약간 옷을 입는 그런 베리에이션이 많아진 느낌입니다. 평소에 제가 좋아하던 뭐 클래식도 그렇고 workwear도 그렇고 캐주얼 스트리트 다 어느 정도 어울리는 무드를 낼 수 있어요. 일월에 찍은 사진인데 뭐 그냥 캐주얼하게 발마칸 코트에 이렇게 스타일링 해도 잘 어울리죠. 이때부터는 이제 머리를 묶을 수 있기 때문에 무드에 맞춰서 약간 머리를 묶고 다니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수염과 장발을 해오면서 어, 겪어온 과정을 같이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지금도 제가 기른 이 머리가 완성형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더 기를지 아니면은 여기서 스타일링을 해서 더 자를지 지금 고민 중에 있긴 한데, 오늘 이 내용이 장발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그리고 수염을 기르고 싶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어, 저조차도 수염이랑 이런 머리를 기를 때 하루에도 막 열두 번씩 자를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아마 그 과정이 매우 힘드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게다가 이제 주변에 사람들을 안 만나야 되는 것도 아니고 저희 이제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한참 활발하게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더 힘들잖아요. 하지만 본인이 만약에, 어, 수염과 장발을 꼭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 도전해 보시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물론 다 기르시고 어울리면 좋겠지만 안 어울린다는 것도 깨닫는 것도 중요한 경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의 수염과 장발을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멋있는 아재가 되는 그날까지 철사장이었습니다.